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계란말이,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외출도 못하고 집에서 반찬을 준비해야 되는데 이럴 때 가장 쉬운 것이 계란말이입니다. 계란은 다섯 개 준비했고요. 야채는 집에 있는 거 그냥 파, 당근, 버섯, 표고버섯 준비했습니다. 팬에 식용유는 아주 얇게 그냥 묻혀줍니다. 불은 중불에서 이렇게 조금씩 나누어서 무치기 시작합니다. 끝이 익기 시작하면 말기 시작하죠. 자, 두 번째 또 계란물을 부었습니다. 자, 기름도 조금 보충했어요. 자, 세 번째 또 계란물을 부었습니다. 또 돌돌 말아주세요. 노릇노릇 사이드까지 이렇게 노릇노릇 익혀줍니다. 살짝 참기름 발라주었습니다. 굳을 때까지 한 오 분 기다렸다가 썰어주세요. 오늘 저는 산에 가는 남편 도시락 반찬으로 계란말이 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